여기 우리 사무실인가 봐요.
와, 어, 저기 대표님 계시네.
저기 우와.
이, 이쪽으로 가죠, 이쪽으로.
사장님께서 직접 나오시다니.
존재감 확실한.
아우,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대표님
아이고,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Công ty du lịch GoGo. Để chuẩn bị lịch trình du lịch Phú Quốc lần này, các bạn đã vất vả nhiều. Đây chính là văn phòng công ty du lịch GoGo sẽ sử dụng ở địa phương.
네, 감사합니다.
네. 와.
너무 귀여워.
들어갈게요, 대표님.
우와. 우와.
아, 장난 아니다.
와, 너무 예쁘다.
우와.
우와.
야.
근무 환경 진짜 좋다. 아, 세계 지도를 딱 걸어 놓으셨네.
우리 지금 어디죠, 우리가?
지금 육, 이.
어.
진짜 멀리 왔다.
와.
그래도 이게 직항으로 오니까 좀 빨리 오는 편.
다음에 우리 여기서 파티를 해야겠다.
초대해서 같이 여기서 얘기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고고여행사를!
위하여!
Talk about the weather to know any better. And we could count the distant tumbling stars from the roof of our cars, letting go of our. We don't wanna grow up. We just wanna be young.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어머.
어서 오세요.
반가워요.
커플티시네요.
네, 저희, 네, 저희
커플티시네요.
야.
커플티로 맞췄어요.
야, 홍사운드님.
어, 대박. 이거 뭐예요?
제가 티셔츠를 가지고 왔어요.
네.
어, 제가 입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오.
이렇게 올리지 말고 좀 기다려. 아, 어렵네. 어?
짠.
어, 맞는데? 맞는 거 같지 않아요, 이거?
네.
네, 저희만 이렇게 커플로 있을 수가 없죠. 네, 우리 다 같이 커플로 있어요. 자, 일단 라지. 자,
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나, 제가 나중에 입고 다녀도 되는 거잖아요.
네, 자, 여기 있습니다. 네.
그럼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좀 이따가 이제 혼자 이상한 데 간다 이러면 딱 다 걸릴 거예요.
아, 아, 너무 티가 나는 곳이네요.
네, 알겠죠?
어딜 가도
네, 감시용이에요, 사실. 맞아.
어? 바지가 같은 것 같은데요?
어, 뭐야, 이거?
혹시 무신사에서 사신 건가요?
혹시 이거 있어요?
어?
어, 어, 우리 커플 바지다. 우와, 우리 커플 바지예요. 커플 바지 나올 거예요.
나오나 이렇게?
커플 바지.
와.
야, 대박이다. 저 이거 다섯 개 있어요.
아, 진짜요? 저 두 개.
예.
대박이다.
오늘 이 정도입니다.
시간만 있어서 머리까지 염색하고 왔을 거예요.
저는 투블럭하고 오면 되나요?
아, 그럼요.
<laughs>
여기, 여기서도 할 수 있어요. 그냥 똑같이 이렇게. 아, 근데 이렇게 하늘 맑은 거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 진짜 하늘 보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어.
제대로 휴양하는 느낌 날 것 같아요.
와, 옷 갈아입은 거예요?
네.
이쁘다.
너무 이쁘네요.
옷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어, 잘 어울린다.
아, 배고픈데? 배 안 고파요?
안 고파요.
맞아. 아,
아, 찍고 먹고 팀은 언제 오는 거예요? 빨리 먹어요.
아, 맞다. 와야 먹죠.
뭐 하느라 이렇게 늦는 거야?
자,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가 혜리님이 알아봐, 알아보신대요. 아까 비행기에서 승무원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추천을 받은 그곳이죠? Chị ơi, chị có thể giới thiệu em một nhà hàng ngon nhất và nổi tiếng nhất ở Phú Quốc được không ạ?
Dạ, ở Phú Quốc thì có à, có mứt với phở là nổi tiếng.
à, À, mứt với phở. À, dạ cảm ơn chị.
어, 왔다 왔다. 와.
너무 여유롭게 오시네.
와.
어, 뭐야. 뭐야. 어디? 뭐야 이거. 동호회에서 오셨나봐요. 좀 화려한데? 이 중에 한 명은 분명 어, 억지로 입은 사람 있다.
억지로 입은 사람
엄청 마음에 들어요.
입는 게 소원이었어요.
엄청 마음에 들어요.
저희는 이제 찍고 놀고 팀이니까 네.
신경 좀 썼죠.
아, 엄청 이쁘게.
맞아, 다들 꾸미시고.
기장의 필살기. 짜잔! 요거를 쓰고 찍으면 딱 베트남 느낌 물씬 나면서.
맞아.
요거 필수지. 요거 쓰고 있으면 다 이제 한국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죠. <laughs> 그럼 몇 그릇이지? 우리 여덟 그릇?
혹시 두 그릇 드시고 싶으신 분? 아, 괜찮습니다.
쌀체면? 쌀체면. 종업원을 부를 때 어떻게 불러야지 예의 있게 부르는 거예요?
남자면 이제 anh ơi라고 부르면 돼요. Anh ơi라고 부르면 되고 어, 여자한테는 chị ơi라고 하면 돼요.
잘 모를 때는 앞에 거 빼고 그냥 어이.
다 같이 해볼까요?
네. Anh ơi. Ờ, tám tám bát bún quậy.
Bát bún quậy, mình ăn dùng đầy đủ hay sao ạ?
Nấu như nấu như thế nào?
Nếu ăn đầy đủ thì sẽ bao gồm là chả tôm, chả cá và mực là hải sản.
À, mực, mực.
Rồi, okay,
mực, mực. À, có. À, ok, ok.
Anh ơi. 지르셨다?
네.
저희 없으면 어떻게 다니시려고 그래요?
저희는 바디랭귀지.
맞아요.
네. 오징어. 다리 다섯 개.
새우도 보여주세요, 새우.
새우. 새우.
우와, 이거 직접 보면서, 야.
아, 이렇게 나오면 맛있을 수밖에 없겠다.
와.
우와.
이런, 이런 거 안 찍어도 되나?
와, 이런, 이런 거 찍어야 될 것 같아.
맞죠.
정말.
와.
너무 이쁜데?
와.
설렁탕 냄새.
면이 좀 특이한 것 같기도 해요. 와.
어묵이 들어가 있네요, 쌀국수에.
음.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어, 어묵 엄청 특이해요.
먹어볼까?
음.
어묵이 뭐예요?
식감이 되게 특이해요.
어, 저 이렇게 막 쫄깃쫄깃한 식감 처음 먹어봤어요.
쫄깃쫄깃.
이제 면을 집어서 소스에 찍어서
음.
음, 드디어.
각자 자기가 만든 소스?
네.
다들 자신 있죠?
네, 그럼요.
난 몰라, 다 먹어볼래.
고추를 많이 넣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거 대박 비주얼 아닙니까?
오, 비주얼!
대박이죠.
과연.
어! 어? 얘 한 스푼, 반 스푼, 깔라만시. 고추 두 개.
아, 믹스를 넣어야 되나 보다.
음, 맛있어요, 맛있어.
이 집이에요. 이 집이 맛집이에요.
오, 맛있어.
역시, 역시.
고추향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약간 색, 색다른 맛이에요.
음.
와.
어, 어울린다.
약간 매콤하면서.
음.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것 같아.
생각보다 괜찮은데?
맛있어.
야, 근데 진짜 이거는 영상 보고 먹으러 와도 절대 후회 안 할 것 같아요.
아, 이건 진짜 후회 안 하죠.
이거는 진짜 인정, 인정.
완전 로컬 맛.
어울린다.
Nước nha, đúng không? 아, 사탕수수로 만든.
한번 짠할까요?
네.
아니면 우리 베트남식으로 짠 할까요? Một hai ba vô 이렇게 하거든요.
아,
Một, một hai ba vô.
하나, 둘, 셋.
Một hai ba vô.
오, 너무 맛있어.
뭐지?
뭐예요, 그게?
Welcome to 푸꾸옥. 이번 투어에 여러분 몰래 진주를 곳곳에 숨겨두었습니다.
진주.
제가 잘못 읽은 거 아니죠, 이거?
왜요?
Vietjet 왕복 항공권을 드립니다. 야,
통 크다, Vietjet.
대박이겠네요.
우리 사장님 통 크죠?
Ờ, tính tiền đi. Bao nhiêu tiền ạ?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한 그릇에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오천 원.
한 그릇에 한 만 원, 만 원. 엄청 맛있잖아, 만 원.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한 그릇.
한 그릇이요?
어, 일 인분에.
그럼 이만 원?
가위도 이만 원?
네.
아, 진짜 싸다.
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우리 이따 만나요.
이따 봐요.
되게 동양이랑 서양이랑 네.
조화가.
맞아. 이게 유럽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아시아도 아니고.
음.
맞아.
너무 예쁘다 진짜.
저기 이쁜 거 있어.
어.
어머 어떡해.
아, 우리 고객님들 최고의 예쁘게 모셔야 됩니다.
진짜.
Sometimes in my mind I just sit here and I'm guessing. How can I find the answers? I don't even got the questions. I feel like something's wrong.
너무 예쁘다.
Been sitting way too long.
가볼까요?
들어가 볼까요?
짜라라란.
어, 어떡해, 안에도 너무 예뻐.
아, 근데 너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우와, 진짜 화려하다.
So I keep pouring tonic, mixing feelings with this drink, and we both know it's getting toxic. I just wanna keep you talking, ignoring all these problems.
저희가 이 층으로 예약을 해놓았습니다.
Like it when we honest. Like it when we honest. Yeah. I just like it when we honest.
너무 예쁘다.
입이 다물어지지 않는.
진짜 공주님.
우리 공주님들 여기 앉으세요.
공주님들 여기 앉으세요.
여기가 작년 시월에 오픈한 Pink Pearl 카페인데 엄청 화려하고 독창적인 핑크 인테리어가 포인트인 그런 카페 겸 복합 문화 공간이에요. 천구백이십 년도에 프랑스 살롱 느낌으로 건축을 했다고 하는데
귀부인들이 살롱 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장갑 끼고
갈 것 같아.
어머.
어, 벌써 뭐야? 감사합니다.
보물찾기 같은 거네요. 꼴찌 꿀밤 한 대씩 어때요?
개인전인가요?
어, 개인전.
개인전으로?
어.
좋아요.
내기가 있어야지 열정이 생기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부터 경쟁인 건가요?
어, 찾았다.
어? 아, 진짜? 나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
아, 그 테라스에도 있다 하셨는 것 같았는데. 아싸. 꿀밤은 안 맞겠군.
깊숙이는 안 숨기셨을 것 같은데.
오! 찾았어! 아. 밖에 하나가 있다 그랬는데? 밖에 찾았어요? 아까 찾았어요? 아, 뭐야.
몇 개 찾았어요, 다들?
하나.
저 한 개.
나 두 개.
어? 빨리 찾아야 돼.
잠깐만, 나, 나 어떡해.
너무 어렵게 숨겨놓으신 거 아니야? 힌트 좀 주세요. 아시잖아요. 몰라요?
오, 찾았다. 오! 잠깐만, 몇 개 나왔죠?
한 개 나왔어요.
한 개, 한 개, 한 개.
어, 큰일 났어.
하나도 못 찾았어, 아직, 혜인이. 아! 어, 마지막 하나 진짜 어렵다. 찾았다. 어, 찾았어요?
우와. 우와. 저도 세 개, 두 개, 하나. 꼴찌예요.
여섯 개 중에 하나도 못 찾았어.
자, 승부는 냉정한 겁니다.
승부는 냉정합니다.
제가 조금 살짝 그러면 때려볼게요.
어? 아.
말을 했지.
이마를 대지요.
아, 아 그렇게, 아, 아 그렇게 잘못하면 어떡해요.
훈훈합니다.
피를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일, 일직선으로. 네.
아, 이렇게?
아닌가? 이상하지 않아요? 오, 진짜 무서워. 이거는 좀 섹시하게 옆으로 누워볼까요?
오.
둘, 셋. 오, 인생샷이다.
오.
오케이. 둘, 셋. 둘, 셋. 너무 예뻐.
어, 예뻐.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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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됐어요?
끝.
네. 끝났어. 우리 이걸로 화보집 내도 돼요. <laughs> 저희 집에 오신 거 환영해요. <laughs> 오, 티세트 나왔어.
우와.
대박.
너무 예쁘다. 오, 진짜 나왔어. 어머, 완전 예뻐.
진짜입니까?
조개 이렇게 들어있네요. 와. 하나 획득! 여기 가득 채워야 돼요. 음, 맛있어. 맛있어.
저거 저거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
음.
You, 너를 원해. 너를 원해.
앉았어요?
아, 따가워.
앉았어요?
어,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아니,
아니 손을 닦고 오세요.
아, 빨리 닦고 올까?
어, 저도 갔다 와야지.
나 갔다 와야지.
어.
가는 김에
다 같이.
뭐야, 그럼
어, 뭔가 일심, 일심동체된 것 같아요. 똑같은 옷 입고.
같이 움직여야 돼.
같이 움직여.
우리 팀이니까.
다 그림자예요, 그림자.
아니, 허팝,
거의 그림자.
분신술.